처인구 원삼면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자, 현장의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아주 단군 이래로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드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자, 현장에 저런 웅대한 타워 크레인들을 한번 보시면은 가히 여기가 세계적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만들어지는 그러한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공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저기에 엄청나게 저렇게 개발이 되고 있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원삼 에스케이에 대해서 아, 반도체가 만들어지겠지 이렇게만 생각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현장에 와서 보면은 그 웅대한 모습을 여러분들은 피부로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각종 펜스로 쭉 둘러싸여 있는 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 주변을 한번 이렇게 투어를 하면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과연 앞으로 이 년, 오 년, 십 년 후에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그래서 그 변화되는 모습을 반증이라도 하듯이 저기 잠재리채 마냥 아주 타워 크레인들이 엄청나게 저렇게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북성리, 중릉리 일원에 약 백이십육만 평. 아, 저기 보세요. 지금 일기 팹을 공장을 짓는데도 저렇게 웅대한 그 타워 크레인들의 모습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무려 백이십이조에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야말로 세계적인 반도체 산업단지가 될 것. 자, 보세요. 엄청난 그런 타워 크레인들이 지금 현장에서 직접 보고 있는, 어, 타워 크레인들의 현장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야간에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 야간에도 심층 취재를 해봤습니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는, 어, 주야 구분 없이 지금 하루빨리 인공지능 에이아이라고 하는 에이치비엠의 생산을 바로 이 자리에서 앞으로 이 년 후에 그 생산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공정기간을 최대한 단축하기 위해서 저렇게 멀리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그러한 전체적인 현장에서, 어, 하루빨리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인공지능에 필요한 에이아이 필요한 반도체 생산 부품을 그 생산해 내기 위해서 지금 길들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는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저렇게 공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행자는 용인 일반산업단지 주식회사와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용인도시공사 등이 참여하는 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어, 주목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변 지역 분석을 해보면은, 어, 먼저 국지도 오십칠 호선 원삼 마평 구간이 사 차선으로 확장 중이면서 반도체 클러스터와 인근 지역의 접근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 이 반도체 클러스터의, 어, 지금은 야간 현장의 모습, 엄청나게 공사되고 있는 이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은 여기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말에 첫 삽을 띈 생산라인 일 기 팹공장이 건설되는 야간 현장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어, 이 공사는 이 일 기 팹 공장이 이 년에서 이 년 반 정도 진행될 예정이면서 연 인원이 삼백만 명 정도가 투입된다고 한다면은 엄청난 그 규모의 그 개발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벽에도 잠자리채 마냥 그러한 타워 크레인들, 자, 공사 현장에 저렇게 타워 크레인들, 또 엄청난 저런 타워 크레인들이 지금 한눈에 직접 볼 수 있는 그러한 사진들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멋진 조감도가 나오고 있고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미래의 전망을 위해서 화이팅을 외쳐봅니다.